2013년 12월 4일 서울시립대학교 오디오 방송의 혁명 무제입니다. 아, 한 달에 한 살 더 먹네. 아.
아, 이제 3주 후면은 학교도 끝이다. 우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유로운 방송 무제입니다.
네.
네, 저는 민경 DJ고요.
네, 전 DJ 수연입니다. 아, 진짜 우리 방송이 벌써 마지막 화라니 믿기지가 않아요, 진짜로.
네. <laughs> 네. 맞아요. 믿기지 않아요. 어머. <laughs>
텔레파시? <laughs>
네, 저희가 이제 되게 당찬 포부를 갖고 시작했는데 어느새 끝이네요.
그러게요. 처음에는 이 방송이 될지 안 될지 참 <laughs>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는데 지금 그래도 한 학기 동안 민경 씨랑 저랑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방송을 잘 해온 것 같아서 뿌듯해요.
네. <laughs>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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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무제 오늘 끝까지 힘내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마지막 방송의 유일한 노래, 저희가 여러분들과의 이별을 아쉬워하는 마음에서 에프엑스의 뷰티풀 굿바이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오늘의 첫 코너는 말해봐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DJ 민경 그리고 수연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말해봐 말, 오늘 약간 브금도 다르고 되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 민경 씨.
네, 맞아요. 좀 요즘 사연이 뜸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저희가 사연을 안 받고 다른 방송을 <laughs> 많이, 많이 해가지고, 네, 여러분 기다리셨던 분들, 네, 어딘가 분명.
네. 계셨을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오늘은 연말이라서 그것과 어울리는 이제 사연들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laughs>
네, 첫 번째 사연부터 그럼 바로 듣고 올게요. 어느덧 12월이네요. 빨갛게 물들었던 학교 캠퍼스는 어느새 벌거벗은 것 같고 날씨는 입김이 호호 나올 만큼 참 춥네요. 날씨가 추운 것처럼 제 마음 역시 차가운 것 같아요. 상반기에 이어서 하반기 공채에 도전했습니다. 학교에서 나름 학점 관리도 열심히 했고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스펙을 쌓기 위해 각종 대외 활동에서도 열심히 활동을 했는데요. 서류는 먹 기업만 통과하고 면접까지 가도 다 떨어지고 한 달 후에는 나이도 28살이네요. 남자에게 28살. 나이는 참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아직도 무직이라는 사실이 사실은 실감이 잘 안 나요. 취업 고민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더욱 우울하게 지내기도 하고요. 우울한 이 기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제 DJ분들. 네, 사연 듣고 왔습니다.
아, 되게,
네, 되게 현실적인 사연인 것 같아요.
네, 되게 현실적인 사연이에요.
네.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 아직 취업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나이는 아직 안 될 것 같아서, 네, 되게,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제 주변에도 이제 취업 준비하는 언니 오빠들 같은 경우 보면은요.
네,
5명. 정말 큰 기업이고 우리가 되게 대기업이라고 알고 있는데도 그런 기업들도 공채로 5명?
음. 아, 와, 진짜.
그 정도밖에 안 뽑는데요. 네.
진짜, 이래서 취업이 힘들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 진짜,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이렇게 비유를 해야겠네요, 진짜.
네, 맞아요. 네. 네. 네.
되게 많이 힘드신데 이분한테는 우리의 그런 취업 코멘트가 아니라 그냥 위로가 되는 말 한마디인 것 같아요.
네.
그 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저희가.
네.
진짜.
네.
힘을 내시라는 그런 말밖에.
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제 취업 준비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막 이렇게 해보세요라고 정확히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네네. 네.
근데 이분이 지금 우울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나는 뭔가 최선을 다했는데 뭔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아니면 나는 누군가가 되게 좋아서 그 관계를 되게 잘 회복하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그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이렇게 그런 것들은 우리 다 느껴봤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그때 느껴지는 그 우울감, 그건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저는, 그러니까, 저희 그냥 개인적인 그런 걸 말하자면 누구나 이제 취업은 아니지만 다양한 문제로 고민을 하잖아요.
네. 예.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뭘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던가 이렇게 할 때 그거의 문제점을 항상 살펴보면 주변에 그게 꼭 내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항상.
예.
예를 들면 상대적인 거죠.
네.
예를 들면 취업 같은 경우도 다 같이 안, 물론 많이 안 되지만 누구는 이렇게 약간 상대적인 박탈감이라고 하죠.
예. 예.
그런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다른 준비를 많이 하면서 또 제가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면서 나는 여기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고 뭔가 난 정체된 느낌인데 남들은 이렇게 다 앞으로 점점 나아가고 있을 때.
네. 예. 예. 더 나갈까? 예.
근데 그런 걸 모두가 느낀다고 생각을 하고 또 누군가가 봤을 땐 또 내가 그 앞서 나가는 사람, 내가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앞서 나아가고 있다는 거를 느끼니까 좀 낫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네.
아, 네, 맞아요. 정말 좋은 조언인 것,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우울함에 빠져 있으면 그걸 벗어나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많이 하는 이야기가, 잠깐 벗어나라는 거죠. 그건 현실이니까 힘들긴 하니까 어쨌든 그 현실에서 잠깐 벗어나서 뭐 여행을 가도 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여행은 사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안 가긴 하는데 그냥 뭐 아침에 혼자 뭐 조조 영화를 혼자 보러 간다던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아니면 예.
일상에서 약간 달라지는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니면 그냥 되게 소소한 건데 나 자신한테 그냥 뭔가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옷 하나 사주고, 예, 이렇게 나 자신한테.
맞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의식적으로라도 그렇게 이 상황에서의 뭔가 다른 변화를 줘보려고 하는 게 진짜 뭔가 흔한 얘기 같지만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예, 네, 네, 예, 네, 맞아요. 그래서 거기서 얻은 에너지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시 힘을 내는 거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진짜 뭐 이렇게 하면 우울감을 이길 수 있으세요. 이러는 건 아니지만, 네.
맞아요. 네.
다 뭐 마음먹기에 달린 거지만, 네.
모두가 똑같은 고민을 한다는 거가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맞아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고민하시니까 같이 공감하실 분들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네, 공감하시면서 대신 우울에 점점 깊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아니죠. 예.
네.
다 같이 으쌰으쌰 이렇게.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요.
<laughs> 저 지금 방금 되게 마무리 같은.
<laughs> 네. <laughs> 제가 마무리를, 예.
<laughs> 네네, 하세요, 하세요. 네.
매일 규칙적으로 생활하세요. 제가 느낀 건데 되게 규칙성 이런 바이오리듬, 생체 리듬이 깨지면 그러면 오히려 저는 되게 더 우울해지더라고요.
음, 음, 아,
되게 잘 때 안 자고 이러면은 괜히 다음날 막, 아, 졸린데 학교 가야 되는데 상황이 싫고 막 내가 더 불쌍해 보이고 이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내가 뭔가 이 상황을 컨트롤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딱 스케줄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내가 딱 나를 통제하고 있는 느낌인데, 그렇지 않으면, 맞아요.
아, 네. 맞아요. 예. 네.
공감이 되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규칙적으로 생활하면서 우울감을 꼭 이겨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익명의 사연 주신 분 힘내세요.
네. 네. <laughs> 네, 그럼 다음으로는 두 번째 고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이라고 해야 할까요? 사랑하던 그의 눈빛에서 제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요. 매일 오던 카톡은 하루에 세네 통으로 줄었고, 매일 내가 보고 싶다고 하던 그 남자의 따뜻한 입은 다음에, 아, 미안해, 미안해 하기 일쑤네요.
사랑하는 만큼 이 남자에게 쏟은 애정이 있어서 그런지 이 남자가 내 손을 놓는 것을 눈으로 보고 머리로는 알겠지만 이 남자가 나를 떠날 것이라는 것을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기가 정말 힘듭니다. 더 이상 연인 같지 않은 우리 모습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이별, 그리고 남녀의 사랑의 끝에 관한 사연 잘 듣고 왔습니다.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사연이 되게 슬픈 것 같아요.
네, 저도 슬퍼요, 지금.
네, 뭔가 되게 감성적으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셔서 되게 뭔가 그게 느껴져요.
네.
이 남자가 어떻게 눈빛이 바뀌었는지, 예, 카톡이 얼마나 줄었는지.
네. 저도 이런 거 보면은 슬프기도 슬픈데 너무 밉네요.
네.
이 모르는 남자분이. 그러니까 애정이 식은 걸 가지고 솔직히 탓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왜냐면 사람의 마음은 변할 수 있는 거고 그게 특히 연인 사이에서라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차라리 저는 이렇게 이렇게 뭔가 끝을 내는 것도 아니고 지치게 만들잖아요.
예, 예. 그쵸. 예. 네. 네.
지금 이 여자분이시죠?
아, 그쵸.
여자분을 지치게 만들고 있잖아요.
지치셨죠. 네.
그리고 자기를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되게 자기가 상처 입힌다 그래야 되나? 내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 내가 이렇게 하면 얘가 나를 이제 귀찮아하고 이렇게 하는 걸 아는데 내가 이렇게 괜히 하면 그런 거가 더 나쁜 것 같아요.
아, 스스로, 네. 아, 안 될까? 예.
차라리 정말 식었으면 모르겠어요.
아, 네. 네.
얼마나 이제 오래 사귀셔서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모질게 저는 이렇게 해주는 게 차라리 고마울 것 같네요.
네. 네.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라면, 네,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라면, 왜냐면 지금 이 여자분은 아직 이 남자분이 자기한테 이렇게 애정이 떨어졌다고 해서 딱, 아, 그래?
아, 그 남자분이요? 아, 네. 네. 마음이 멀어지진 않았어요.
너도 나 싫어? 나도 이제 됐어.
예.
지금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잖아요.
예, 약간, 네.
네, 그래가지고 좀 너무 나쁘다.
네. 근데 저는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잖아요, 이제. 남자들은 편해졌다라고 항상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친구가 만약에 저한테, 난 너가 정말 편해.
음,
이러면 이 말이 조금 싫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편하다는 말이
예. 그러니까 남자한테 편하다는 말은
진짜 편하다는 건가?
그건 약간 질렸다라는 표현일 수도 있다라고 많이 우리가 봤잖아요.
어,
그리고 여자한테 편하다라는 의미는 정말 편하다.
정말 편하다.
나 너랑 정말 조금 더 친해진 것 같다.
어, 어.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남자 여자 이 언어 선택의 차이라는 거죠.
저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서, 네. 예. 그래서 이 남자분도 물론 이렇게 행동하지만 아마 그분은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 우리 진짜 편한 사이야.
그래, 이제 뭐 우리가 하루 이틀 사귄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편하다는 게 이제 설렘이 없는 관계 뭐 이런 식으로 들릴 수도 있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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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특히 저는 그런 게 되게 슬픈 것 같아요. 내가 이 남자에게 더 이상 이렇게 설렘을 줄 수 없는 건가?
음, 뭔가 일상이 되어버린 그냥 그런 되게 섭섭한 느낌.
이런 생각? 예. 네. 근데 저는 저는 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끝낼 땐 끝내야 되고, 네, 할 땐 해야 되는 건데,
네.
이 여성분이 물론 어떤 여성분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남성분이 어떤 남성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네.
그렇게 막 마음 아파하고 그러기보다는 차라리 둘이 일단 얘기를 해야겠죠.
맞아요.
네.
얘기가 정말 얘기를 해야 돼요.
네.
말을.
네. 일단 얘기를 하고, 근데 얘기를 해도 아마 안 고쳐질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남성분들은 대부분이 안 고쳐지시잖아요.
네. 근데 그러니까 이런 말을 꺼내는 것도 근데 진짜 왜냐면 이렇게 어렴풋이 알고 있다는 게 있잖아요.
네. 느낌.
어렴풋이 알고 있지만 이걸 내가 말로 뱉는 순간 이게 현실이 되어버릴 것 같은 그런 두려움에 솔직히 말하면 여자분이라고 모르겠어요.
네. 네. 맞아요. 아,
대화를 해야 된다는 거 알지만 이걸 내가 너 요즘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게 이 아슬아슬한 이거가 그냥 부서지게 될까봐 그런 걱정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맞아요. 네. 네. 아, 진짜, 네. 아, 네. 그러니까 첫 단계는 힘들겠지만 뭔가 인정을 하고 용기를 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인정을 해야 돼요.
네.
아닐 거야.
네.
뭐 오늘 피곤해서 그럴 거야. 이렇게 하지보다는 우리 사이, 우리 관계에 지금 뭔가 이렇게 뭔가 해결해야 될 이게 있구나라는 걸 먼저 인정을 하고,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왜 저러지? 예. 문제가 있구나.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진짜, 물론 연애의 정답은 없지만, 일단 인정하는 게 첫 단계일 것 같아요. 이분한테는요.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개인 개인들의 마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 혼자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 말 얘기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 그러지 말고 정말 그냥 조용히 앉아서 그냥 음악도 듣지 말고 그냥 고요하게 앉아서 그냥 생각을 조용히 해보세요.
맞아요. 괜히 휩쓸리지 말고. 네. 여기 방송국에 있잖아요.
네.
지금 민경 씨가 들어가서 얘기하시고 계신 그 스튜디오가 정말 조용하거든요. 이 익명 분만 괜찮다면 와서, 네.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와서 이렇게 고민도 하다 가시면, 네, 저흰 좋습니다.
오늘 오셨으면은 저 마이크 저기 옆에 하나 비어 있는데 그걸로 얘기 많이 하셨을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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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참 좋을 텐데, 네.
아쉽네요.
이렇게 무제의 마지막 사연이.
두 번째 사연 끝났습니다.
아.
벌써 시간이 오늘따라 더 빠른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오늘은 진짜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지난주는 좀 안 갔던 것 같은데요.
<laughs> 지난주는 네.
네, 지난주는 방송 조금 힘들어서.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근데 되게 오늘 방송 듣고 이렇게 무제 오늘도 솔직히 평소 우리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약간 밝은 분위기는 아니었으니깐요.
네. 근데 무제를 아무튼 뭐 짧게 얘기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짧게 얘기를 해보자면 민경 씨에게 무죄란?
네.
<laughs> 이거 진짜 <laughs> 오글거리지만 네.
무죄란. 아, 어렵네요. 네, 근데,
돌발 질문.
무죄란 저한테는 되게 새로운 자극제였어요. 되게 지겨운 학교 생활, 이렇게 3학기, 4학기째군요.
아, 지치잖아요.
네, 4학기째 학교 다니니까 지치고, 방송국도 3학기째 하니까 힘들고 이랬는데, 뭔가 새로운 거, 내가 새롭게 와서 이렇게, 아, 재밌다.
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떨 때는 되게 방송이 재밌잖아요.
네.
그리고 어떨 때는 방송이 좀 재미가 없을 때도 있어요.
힘들고.
예. 그런 것처럼 그냥 그게 우리 그냥 인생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수현 씨에게 무제는 어떤 의미인가요? 엔지니어인데 처음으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입을 통해서 말을 하게 되었잖아요.
네, 저는 그러니까 그게 일단 뭐 이제 그거를 일단 말하자면 엔지니어라는 존재는 방송국에서 없어서는 안 되지만 제일 안 보이는 직업이잖아요.
네. 네. 네.
PD도 뭔가 딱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PD의 이미지 그리고 아나운서의 이미지.
그렇죠. 네. 그쵸.
또 <laughs> 근데 그거에 비하면 엔지니어는 뭔가 네 되게 뭔가 이렇게 꾸리하게 꾸리.
엔지니어는 뭔가 숨어서 이렇게 찍는. <laughs> 네. 네.
근데 저도 이게 처음으로 저를 드러내는 방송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되게 의욕도 붙고 저는 오히려 저는 진짜 민경 씨보다 저한테는 이게 더 의미가 정말 컸어요.
네.
저는 이거 하나 수요일만 기다리고 저 그리고 진짜 그 페이스북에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페이스북에 편집본 해서 올라갔잖아요.
음. <laughs> 네. 맞아요. 네.
몇 분씩 해서 그게 되게 힘든 <laughs> 작업이거든요.
예, 네. 맞아요. 힘든 작업인데.
여러분들 되게 가볍게 보셨을 테지만 그것도 솔직히 뭐 누가 시키고 이런 거였으면 안 했을 것 같은데 그거 진짜 무제를 사랑하는 마음에 진짜 열정적으로 했었죠.
예. <laughs> 예. 엄청, 네. 네. 맞아요. 정말 열정적으로 올리셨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다음 학기에도 무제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진짜로.
저희의 바람이고요.
네.
어떻게 될지는 여러분에 따라 달려있어요.
Coming soon.
네. <laughs> 네. 오늘은 무제 마지막 방송 이렇게 <laughs> 마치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 방송.
마지막은 근데 항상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쵸?
네.
네.
여러분.
<laughs>
한 학기 동안 행복했습니다.
네, 저도요. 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민경, 그리고 기술의 박수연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